에스파의 리더 카리나 씨의 본명을 적어주세요.
오! 오! 카리나가 누군지 아시죠?
근데 황제성님 알고 계신 거죠?
네. 회사는 부도, 시청자는 게이드! 할인율을 건 숙명의 라이벌 매치 덤덤 퀴즈의 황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겁도 없이 저희 덤덤 퀴즈의 대결 신청을 해준 라이벌 브랜드를 공개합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세 팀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민 헤어케어 브랜드 려에서 브랜드 매니저로 근무 중인 홍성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에스파와 함께하는 글로벌 브랜드 미쟝센 김인혜입니다.
아, 네, 우리 이분까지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자기소개와 브랜드 세계를 조금 더 특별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잠깐 앞으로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어, 좋습니다.
네.
어, 이거 뭐
선배, 바디워시 좀 사주세요.
바디워시?
그럼 클렌징 폼까지. 그럼 제가 제 손밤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자, 저희가 세 분에 대해서 잠깐 조사를 한 게 좀 있는데, 김인혜 대리님은 회사 생활의 목표, 오래 다니기를 꼽아주셨고요. 그리고 남궁훈님께서는 좋은 회사라서 오래 다니고 싶다. 쉽지 않은 마인드인데 없다. 그리고 홍성철 차장님은 창업이라고 적었어요. 창업이라고 적었어요. 두 분과 좀 상반되는 입장을 보이셨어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이 친구들과는 다르게 좀 시니어이기 때문에 회사 생활에서 쓴맛, 단맛 다 봤기 때문에 이제는 좀 떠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 지금 당장 이 프로그램을 마지막으로 책상을 좀 치워도 될까요?
범을 많이 받고 이제 회사에서 잘리겠죠.
네. 아, 그러면 <laughs> 자폭을 한다고 봐도.
맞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려 forever.
우리 남궁훈님과 홍성철 차장님 두 분 모두 미쟝센 출신이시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등지고 다른 부서로 간 이유가 있을까요?
예, 미쟝센 너무 좋은 브랜드죠.
네, 근데 왜 등지셨습니까?
하지만 국내에서 너무 놀고 있지 않나. 하지만 려는 월클입니다. 진정한 월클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지금 일 등은 네, 이제 이내 씨의 어, 발언이 좀 있어가지고 요것만 좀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내 씨가 분석한 우리 회사 제품들의 단점, 아, 려, 볼드하다.
어...
해피바스는 싼 티가 난다. 싼 티가 난다.
탕, 탕.
아니, 그렇게는 말 안 했어요.
싼티.
어, 정말 장난 아닌데?
어?
해피바스는
어?
어?
해피바스보다 더 싼티 나는 게 미장센이다.
아, 미장센.
너무나 오래됐고 너무나 싼 티가 나고 요새 조금 좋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따라오려면 멀었다.
네.
려는 얼굴 천재 고윤정님을 모델과 함께 헤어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예.
네. 네. 아, 해피바스는 아직 그러면 모델이,
해피바스 얼굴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미 인지도가 너무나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모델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야, 이거 뭐 새 제품이 아주 팽팽한데요. 덤덤 퀴즈는 상대팀이 찾아온 역대 최저가에서 시작한다는 거.
너무 싸다.
너무 싸다고요?
너무 싸다. 큰일 났다.
대한민국에서 이거보다 싸게 팔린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맞게 찾은 겁니다.
네네.
항상 모든 브랜드들이 이벤트를 했거든요. 오늘은 뭐 없습니까?
어... 있죠.
선물을 드릴 게 좀 뭐가 있을까요?
볼륨 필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볼륨 필러요.
정수리 부분에 터치만 해주면 볼륨이 활짝 피어나는 그거 소용량 쏘겠습니다.
오.
아,
아, 소용량은 조금. 그럼 만약에 본품으로 가게 되면은 몇 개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 개?
아, 지금 죄송한데 지금 말장난칠 기분이 아닙니다.
본품 오십 개 쏘겠습니다.
본품 오십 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피바스 왜 가만히 있어요?
아, 저희도 쏴야 되는 건가요?
아, 제품별로 우리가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네네네. 지금 이제 무더운 여름 시즌이고 바캉스 시즌이 다가오니까 아무래도 이런 그 여행 다니실 때 쓰실 수 있는 여행용으로
네. 여행용이니까 소용량으로 넉넉한 개수 백,
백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팔십 개.
아, 아 눈빛이 막 하려고 하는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쳐다본 거예요. 지금 장난칠 기분은 아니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자, 미장센은 어떻게 풀어볼까요?
저희는 에스파가 사용하고 있는 그 세럼 본품.
아. 자, 이제 개수가
본품으로 백 개.
안 돼요? 어, 바로, 바로.
그 열 개, 열 개 하겠습니다. 열 개.
아니, 너무 심하잖아. 백 개에서 열 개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여기 총수, 총 금지입니다. 여기 총기 소지가 안 돼요. 이게 지금 개수가.
아, 아, 네, 백 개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촬영은 여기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삼행시를 아주 즐겁게 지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하게 우리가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퀴즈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할인율은? 자, 이번 할인율은 바로 음, 삼천 원이었습니다. 삼천 원이었습니다.
아, 너무 싸졌는데.
삼천 원이 차감됩니다. 일단 아모레퍼시픽, 입사하고 싶은 기업을 뽑으면 늘 상위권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복지도 사실 좀 남다를 것 같기도 한데,
아침, 점심, 저녁 다 줍니다.
근데 왜 창업을 자꾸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첫 번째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이걸 틀리면은 진짜 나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창업주는 누구일까요?
주간, 주관식.
주관식입니다. 컨닝하면은 저희 제작진 중에 이것만 집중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창업주, 어, 그러니까 나의 조물주라고 할 수 있죠. 이 조물주를 모르고 살아간다? 하하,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죠. 자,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보이게. 미장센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장센 공개 주세요! 자, 서성환님, 훈씨 공개합니다. 자, 서성환 회장님, 가장 선배 홍성철 차장님 정답을 공개합니다. 자, 윤, 윤독정님은 누구죠?
서성환님의 어머니이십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서성환님의 어머니이신 윤독정님께서 동백기름을 짜서 머리기름을 최초로 제품화하면서 생겨난 기업입니다.
와, 어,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은 뭐 창업을 꿈꾸네, 나는 뭐 어쩌네 해도 가장 애사심이 높은 어, 이 점수를 크게 따는 거거든요.
기업의 뿌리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정답은 바로 서성환님이었습니다. 네.
동백기름을 짜서 머리기름을
두 번째 문제입니다. 머리카락의 청결과 윤기를 담당하는 샴푸는 십육 세기 이 나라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샴푸의 출발 지점을 찾는 겁니다. 내가 일하는 곳이 샴푸다. 샴푸다 했으면 샴푸의 근원지는 어디일까? 그거를 뭐, 어...
힌트 안 되나요? 힌트? 아예 모르겠는데.
이미 답을 적으셨나요? 아, 역시.
저도 솔직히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두 분 동의를 얻으셔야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동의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자, 힌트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여기까지 정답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정답은 바로 인도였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전무후무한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진 어, 지금 사원이 지금 나왔습니다. 네, 아, 인도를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검색했어요.
오, 갑자기 피켓이 또 바뀌었습니다. 퀴즈 틀리면 감봉 삼 개월로 바로 미쟝센 글로벌 ambassador가 에스파네요. 에스파 멤버분들을 지금 다 들고 오셨는데 미쟝센 퍼펙트 세럼의 모델인 에스파의 리더
카리나!
카리나 씨의 본명을 적어주세요. 자,
카리나가 누군지 아시죠, 선생님?
근데 황제성님 알고 계신 거죠?
네. 당연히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음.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우린 다 알고 있는데 힌트가 그럼 동일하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거는 저는 이 두 분이 찬성을 해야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동의, 동의합니다.
동의? 네네네.
힌트입니다. 유재석, 지석진, 유민상 이 세 명의 이름에 카리나의 본명이 한 글자씩 있습니다. 오 초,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자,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미쟝센 유지민, 해피바스 유지민, 그리고 려 유민진.
잠깐만, 여기 지, 지자가 없었습니다. 아, 진짜 있었네. 죄송합니다.
정답은 유민진이 아니었습니다. 유지민 정답! 미장센은 현재 다 맞춰서 할인율을 방어합니다. 네,
좀 맞춰요, 좀.
아니, 자, 지금부터 예능감 뺄게요.
이천 원입니다. 정답은 동공이었습니다. 어, 오늘 뭐 무료 나눔 하시려고 나오신 거죠?
고객들한테 많은 혜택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뭐 근데 어차피 상관이 없는 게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니까 진짜로 한탕을 하는 모습 좋습니다.
이번 할인율 삼천 원입니다.
아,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자신의 몸 때문에 흘러넘친 물을 보고 우연히 부력의 원리를 발견한 고대 그리스 수학자가 이렇게 외쳤죠.
적으면 되나요?
아니요.
아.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바로 그 말을 외쳤을 겁니다. 근데 그걸 외친 그 물리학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목욕탕에 오, 사, 왜, 그런 게 어딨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가 어딨습니까? 하나, 둘, 셋! 자, 공개하십시오. 빨리 공개하세요. 자, 공개하세요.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오, 플라톤?
정답은 아르키메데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해피바스. 해피바스는, 네. 아, 지금 응원단 중에 몇 분이 지금 실성을 했고요. 이번에 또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나, 나 시청자들한테 욕 좀 먹겠는데? 삼천 원 줬습니다. 려가 너무나 필요한 스테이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화장품 성분에 관련된 퀴즈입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 비 파이브에서 추출되며 윤기와 보습을 제공하고 수분의 증발을 막아서 건조한 머리카락 및 피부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무엇일까요? 자, 이거 초등학생들도 아는 문제죠.
피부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방금 피부에 도움을 준다고 방청객 찬스를 한번 쓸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응원단 찬스를 쓰실 분들은 저에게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응원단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건 선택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어, 부정행위 방지를 위해서 제가 직접 가서 답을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쓰시겠습니까?
제가 쓰겠습니다.
어, 아까 그냥 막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미안행이라는 성분. 어떤 성분이죠? 미안행은 어떤 성분이죠?
미안한 성.
아, 미안한 성분. 자, 그리고 해피바스 팀은 단백질이라고 써졌고요. 판테놀. 판테놀이라고. 이번 퀴즈의 정답. 바로 판테놀이었습니다!
와.
려가 기적적으로 모르신다고 하더니 알고 계셨네요.
원래 다 알고 있었어요.
알았으니까 저 펜이나 좀 돌려주십시오.
예슬님 최고!
다음 문제 제가 할인율을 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려 조심하십시오. 이천 원입니다.
아.
오.
이번에 틀리시면 진짜 됐습니다. 프랑스의 한 호텔 체인에서 환경보호 정책의 일환으로 예약 시 물 절약 옵션을 선택할 경우 일 유로를 할인받는 대신 물 용량을 제한했습니다. 자, 일 박 기준 일 인 물 사용량은 얼마 줄까요? 리터 단위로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십, 구, 팔, 칠. 자, 일 박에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삼. 어, 아, 미쳐, 미쳐, 미쳐가고 있습니다. 자, 려 실성했어요. 이상한 웃음소리가 났습니다. 이, 일. 자, 아니, 어, 뭐 재미난 걸 적으셨나 봅니다.
아, 예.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이 리터?
이라고 적은 거 맞습니까?
애낄 거면 확실하게 애껴야 되니까 이 리터 정도.
일 유로를 할인받고 이 리터를 쓰면은 우리가
안 씻는 건데 이 정도면?
우유 일 점 오 리터 혹시 드셔보신 적 있습니까?
아.
정답은요? 백 리터였습니다! 원래 알고 계셨습니까? 아니면은
프랑스 쪽은 백 리터고 영국이 아마 백오십.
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지금 또 차분하게 거짓말도 하시고 차분하게 문제도 틀리시고, 아, 이번에 처음으로 얻어 걸리셨네요. 축하드리고요. 어, 미쟝센, 뭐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이번 할인 금액은 이천 원 복구입니다. 주로 어디에서 본인의 제품을 많이 쓴다고 생각하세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그렇죠. 화장실, 욕조, 대중목욕탕. 이곳은 천구백구십일 년 개장한 국내 최대의 대형 대중목욕탕으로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전혀 모르겠네.
무엇일까요? 자, 초성 힌트 드리겠습니다. 웹툰 목욕의 신의 배경으로 쓰였다고도 알려진 히읗, 시옷, 치읓.
히읗, 시옷.
키스유?
자, 히읗, 시옷.
홍성철? 홍성철? 목욕탕 하셨어요?
자, 홍성철.
히읗, 히읗, 히읗. 모르겠다, 진짜.
히읗, 시옷, 치읓. 아, 이거 맞추면 진짜 대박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죄송행 나왔고요. 해수청 나왔고요. 허심청 나왔습니다. 허심청도 약간 사람 이름 아닙니까? 아, 해수청이냐, 허심청이냐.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은 바로 허심청이었습니다! 오!
진짜요?
공교롭게도
제가 이 만화를 즐겨봅니다.
목욕의 신, 목욕의 신 웹툰을 봐서 이 어려운 문제를 쉬운 건 다 틀리고 정작 맞춰야 할 건 다 틀리고 창업자 이름도 틀리고
어떻게 알아요?
창업자 이름도 틀리고 본인이 창업을 준비하고 도파민이 회사에서는 나오지 않고 골프장에서만 도파민이 나오고 결국 끝내 우리 려 이천 원 복구에 성공합니다.
와.
자, 이렇게 모든 문제를 저희가 풀어봤고요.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승자 이 백만 원의 주인공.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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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거 뭐 쪼는 맛이 아예 없네요. 우승자는 바로 미장센팀!
와, 감사합니다.
네, 배신자 둘을 또 처단했다라는 그런 느낌도 좀 있네요. 네, 최종 할인 금액을 공개합니다. 맞히면 상금, 틀리면 할인. dumdumquiz 감사합니다.